안녕하세요, 대표님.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우리 한 대표님.
이것도 이렇게 고카프에서 뵈니까 더 반갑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전날이잖아요.
<laughs> 네네.
<laughs> 이번에 전시하는 모델들 어떤 모델들이에요?
아, 우리 이천이십일 년형 제일모빌의 최신 캠핑카, 어, 봉고차 베이스의 드림스페이스 나인이 U 플러스 알파고요. 드림스페이스 나인이 R 플러스 알파.
아, 네.
그러니까 육 인승, 오 인승, 그, 그리고 우리 이백 호 베이스에 또, 어, 아씨의 칠구공 에스가 나왔습니다.
칠구공 에스.
예, 예.
아, 상당히 많이 개선점들이 반영됐다면서요.
예, 이제 누수와 결로가 없는 차를 제일모빌에서 이제 다 개선을 해가지고 고객님들 편하게 사용하시라고 이렇게.
대표님, 에이에스 좀 잘 좀 해주세요.
네. 아, 그럼요. 네.
<laughs> 네. 저는 뭐 제일모빌 우리 장석 대표님 기술력을 참 인정해요.
네.
인정하고 아주 완벽한 뭐 에이에스라고 좀 표현할 수도 없지, 없겠지만 어떻게 완벽할 수 있겠어요.
네.
근데 최선을 다해서 빠르, 빠릿한 그런 에이에스가 됐으면 좋을 것 같긴 해요.
네. 네. 네, 지금 뭐 열심히, 예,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예, 신속한 에이에스를 해드리려고 제가 노력하고 있고, 그, 그동안에 또 이제 결로나 이제 누수 관련, 관련돼서 이제 다 보완이 돼가지고 이천이십일 년식이 또 출고가 되고 있기 때문에, 예, 편하게 우리 제일모빌 차량 이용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러니까. 네. 네. 아, 원천적으로 아예 누수나 결로 만들지 말자. 이제 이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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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에이에스 안 나오게. 네, 알겠습니다. 간단하게 그러면, 어, 우리 스페이스 나인이 알 플러스 알파 모델부터 간단간단하게 대표님 한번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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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러실게요.
네.
드림스페이스 나인이 R 플러스 알파. 예, 요거는 이제 이천이십일 년식으로 해가지고 칠천삼백이십만 원의 개별 소비세 부가세가 다 포함입니다. 장 대표님, 이제 고객님들 좀 저렴한 가격으로 캠핑카 이용하실 수 있도록 정말 베트남에서 지금 일 년째 안 들어오시면서 <laughs> 아, 최고의 차량을 지금 만들어 주시고, 그 가격도 이제 이천이십일 년 되는데도 크게 안 올리고 이렇게 기존에 이제 문제점들을 다 보완해 가지고 정말 멋진 차를 만들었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인산철, 어, 천이백 암페어를 저희가, 어, 육백만 원에 작업을 해드려요.
어, 반값이네, 거의.
네, 천, 네, 천이백.
네.
그리고 고출력 알터. 이제 알터도 이제 백팔십 암페어짜리 솔라티 알터로 이제 고출력 알터 장, 백만 원에 작업해드리면 고객님들이 나가서 전기 걱정 없는 차가 돼가지고, 그것 때문이라도 전기 관련된 에이에스가 없어버리니까 이제 에이에스가 없는 차가 됐어요.
음, 그렇죠. 네.
<laughs> 지점들 이제 편하게 일할 수 있게 됐어요.
네.
그래서
결로가 없다라는 거는 이 어차피 지알피 패널은 그대로 유지하지만 이 안쪽에 별도의 내부 단열 마감을 또 하시는 거죠?
네, 네, 단열 마감을 더 합니다.
아, 추가적으로.
에스피에스 단열재를 써가지고, 예, 단열 마감을 하고, 태양광 많이 올릴 수 있도록 해기창을 없애버리고 태양광을 좀 많이 올릴 수 있도록 해달라 하셔가지고 저희가 침실 쪽에 해기창을 없애고, 예, 실내는 멋진 조명으로 이쁘게 마감을 했고, 태양광을 삼백짜리 두 장을 올릴 수 있도록 육백까지 올릴 수 있도록 자리를 다 확보를 했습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어, 전기 걱정 없는 차를 저희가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아, 좋, 좋으네요.
네.
대표님, 그러면 U 플러스하고 그 다음에 우리 R 플러스 두 모델의 차이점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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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U 플러스 알파는 오 인승이고 요 R 플러스 알파는 육 인승입니다. 국내 최초로 앞보기 시트 삼 점식 시트가 적용이 됐어요.
아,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탈리아에서 수입되는 이제 캠핑카 전용 삼 점식 시트가 적용된, 예, 육 인승 차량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운전석 쪽에 세 분 타시고 저 캐빈 쪽에 또 세 분 타시고 그래서 육 인승이고, U 플러스 알파는 이제 캐, 에, 운전석 쪽에 세 분 타시고 캐빈 쪽에 이제 뒤보기로 두 분 타시고, 네, 그리고 차이점은 이 차량은 이제, 에, 가구들이 안에 빡빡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음, 아, 뒤보기로. <laughs> 네.
그래가지고, 예, 안에 꽉 찬 느낌이 고급지게 돼 있고, U 플러스 알파는 이제 좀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네. 개방감, 음, 그렇지. 자, 그러면 이번엔 U 플러스 쪽 가서 가격하고 좀 설명해 주세요.
네. 예, 예.
제가 내부는 저희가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예쁘게 찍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대표님 말씀하실 때.
네. 드림스페이스 U 플러스 알파.
네.
예, 우리 제일모빌의 베스트셀러입니다. 예. 그래서 이 차량은 이제 봉고차, 이제 봉고 쓰리 일 톤차 베이스로, 어, 오 인승으로 제작이 됐습니다. 오 인승으로 제작이 돼서, 예, 칠천삼백이십만 원에 개별 소비세, 부가세, 교육세 다 포함해서 이제 이천이십일 년식으로 나왔고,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어, 에스피에스 단열 시공이 돼가지고 나와서 결로의 문제를 해결했고, 어, 침대 쪽 케이크 차량도 이제 그 없애고 이쁜 조명으로 마감시키고 태양광을 삼백짜리 두 장을 깔 수 있도록 그 자리를 배치를 해서 전기 정말 인산철 대한민국 제일 저렴하게 이제 예, 천육백 암페어, 천이백, 천육백을 정말 저렴하게 장착을 해드려가지고 전기 걱정 없이 노지에서 막 삼백육십오 일 다니면서 쓸 수 있도록 저, 저렴한 가격에 예, 인산철 작업을 해드리고 있고, 네.
네. 어, 그럼요. 천이백 암페어. <laughs> 네. 저렴하지만 제대로 또 장착을 잘 해주셔야지.
네, 그리고, 예, 그리고 우리 이제 인산철 중에서도 정우 인산철이 국내에서 제작을 하고 있어서, 맞아요.
네. 에이스 안 나오니까. 아우, 아시잖아요. 정호하고. 네.
<laughs> 모토야님이 정우 인산철 많이 소개해 주시고 계시죠.
<laughs> 예, 맞습니다.
여기 이제 와이파이로 또 할 수 있도록 그 인산철을 또 계산하고 계셔요.
맞습니다. 예, 맞아요. 예, 아이오티.
조만간에 아이오티, 어, 지난주 저기 그저께 미팅하고 왔어요.
예. 그렇죠. 얘기 들었습니다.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이제 우리 제일모빌 캠핑카에서도 아이오티 와이파이로 이제 다 모든, 모든 걸 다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예, 와이파이로. 네. 원거리에서 다. 맞습니다.
조만간에 만들어 드릴 겁니다.
그렇죠.
이제 이백 호 베이스로 여러 업체들이 이제 캠핑카를 제작하고 계신데, 우리 제일모빌의 이백 호 아씨 칠구공 제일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네.
베스트셀러고, 이제 대한민국 캠핑카 시장에서 유럽 캠핑카가 현재 수입이 되고 있는데, 유럽 캠핑카와 경쟁해서 어, 이길 수 있는, 예, 우리나라의 토종 캠핑카 이베코 아시아, 이제 우리나라 정서에 맞게끔 바닥 난방, 온돌바닥 돼 있고 온수매트 돼 있고 라지에타도 돼 있고 정말 따뜻하게, 그리고 에어컨도 두 대나 돼 있고 따뜻하게 시원하게 우리나라 정서에 맞게, 또 물탱크도 그냥 삼백 리터, 삼백 리터로 샤워를, 온 가족이 샤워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맞아요. 네.
우리나라, 저희 외국에 가시면은 이제 캠핑장이 워낙 잘 돼 있으니까 이제 캠핑장에 있는 물을 쓰고 캠핑장에서 이제 화장실 쓰고 이런 식으로 이제 여행을 하시는데, 우리나라는 아직 그런 여건이 안 돼 있으니까 이 캠핑카 안에서 모든 걸 해결하셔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 안 돼 있죠.
그러다 보니까 저희 물탱크도 좀 커야 될 것 같고, 또 우리나라 정서에 맞게 바닥, 바닥도 좀 따뜻해져, 따뜻해야 될 것 같고, 근데 그런 게 다 적용이 돼 있는 캠핑카죠.
그렇죠. 네. 네.
네.
가격 한번 또 얘도 알아야죠.
네. 일억 천칠백만 원에 개별 서비스 교육세 다 포함입니다. 네, 그리고 인산철 삼백이에는 기본이 들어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인산철 천이백으로 업그레이드 하실 때 저희가 이제 사백만 원에 인산철 천이백을 해드립니다.
아, 네. 네.
그리고, 어, 알터도 이 차량은 기본적으로 이백이십 암페어 고출력 알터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어, 주행 충전, 고충전, 고출력 주행 충전 작업을 저희가 육십만 원에 또 해드리는데, 정말 지금 이 차 가지고 제주도 한 달 살기 하시면서 유튜버 찍어서 올려주시는 분이 있는데, 일주일 동안 한 번도 충전 안 하고 전기가 남아 돌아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유튜브를 올리고 계시더라고요.
음, 네. 얘는 지금 내부에 그때 제일 단점이 우리 화장실하고 샤워실이 분리되어 있던 스타일이 있었는데 되게 좁았잖아요.
네. 네네. 네. 그렇죠. 이제 그, 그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예, 좀 개방감이 좋은 차를 원하시는 분도 계시고 해서 저희가 이제, 어, 화장실, 샤워실 통합 버전으로 해서 칠구공 알 버전이, 예, 지금 같이 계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개선하셨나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고객님도 편하시게 선택하실 수 있도록 두 가지 버전으로 저희가.
아, 네. 자, 이렇게 해서 이번에 전시회는 세 가지 모델 전시하는데 또 좋은 결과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우리 제일모빌의 베스트셀러들이 다 총출동했습니다. 구경들 많이 오시고, 우리뿐만 아니라 정말 이번에 많은 업체들 참가하신 것 같아요.
네, 네.
볼거리 너무 많습니다. 구경들 오십시오. 저 날씨도 좋고, <laughs> 네, 가족들 모시고 이렇게 나들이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대표님, 하여튼 소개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또 나중에 뵙는 걸로 할게요. 네.
네, 잘 좀 소개해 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